3번입니다. 요거 조금 특별한 유형이에요. 뭐냐면 식의 합과 곱이 주어졌을 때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라는 거거든. 그럼 여러분이 합곱을 가장 많이 썼을 때가 단원이 어디였을까? 합곱을 쓰는 단원.
그거 알파랑 베타랑
켤레? 근과?
계수.
계수의 관계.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제일 많이 합과 곱을 썼어. 기억나요? 그러면 이때 잠깐 생각을 바꾸는 거야. 어? 합과 곱이 주어져 있네? 한 문자로 정리해서 대입하는 것보다 더 편한 방법이 있네? 그거는 이 x, y를 근으로 생각하기야. 이 말 이해가? 그니까 이 xy가 2차 방정식의 뭐? 근. 그럼 이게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지. 이해가? 그러면 우리는 잠깐만 이걸 하자. 두 근의 합과 곱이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 2차 방정식 어떻게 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0. 여기까지 할 수 있었지. 이 식 기억나? 그러면 이걸 토대로 얘를 만들어 보는 거야. 그럼 내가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해볼게. 그럼 t제곱하고 합이 몇? 7이지. 그럼 여기 합자리에 누가 들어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7, t 곱이 10 플러스 10은 0. 이렇게 만들자라는 거야. 그럼 여기에 근이 xy인 거야. 이해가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돼, 안 돼? 되죠? 이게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5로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 t-2, t-5는 0. 이해가? 그럼 이 t, 얘가 근이라며. 그럼 x가 2면은 y가 뭔 거야? 근이 2와 5래. 0 되는 거 2, 5잖아. 그게 xy라며. 그럼 x가 2면 y가 뭐겠어? 5. X가 5면 y는 2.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자, 해서 여기 아래식을 여러분이 이제 채워보시면 되고, 하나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 더 보여줄게. 15번. 자, 지금은 제곱의 합과 곱이 나와 있지. 근데 이 상황마저도 뭐다? 이 상황마저도 합과 곱이 주어진 거야. 왜? 제곱의 합을 우리 어떻게 할 수 있어? 합과 곱으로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xy. 자, 얘가 UV로 놔달래네요. 하라는 대로 해볼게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뭐 할 수 있어? 합을 U, 곱을 V 이렇게 하면은 u제곱 마이너스 2v는 13이지. 지금 문제가 쉬워서 이게 v는 6이라고 바로 나온 거야. 다음에 좀 더 복잡해져요. 자, 그럼 이 v가 6이니까 여기 대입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러니까 u제곱 마이너스 12는 13이니까 u제곱은 25가 나오는 거지. 이해가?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이해 안 갔어?
그냥 못 들었어요.
요 u제곱 마이너스 2v가 13이었지. 이건 이해 갔어?
아니요.
합을 u, 곱을 v로 치환한 거야.
아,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v는 6을 대입해서 여기까지 구한 거고, u가 될 수 있는 거 그럼 풀마 5니까 5 또는 마이너스 5지. 이해가요? 그럼 이때 v는 고정이었어, 6으로. 요렇게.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u가 뭐였어? 합. 그럼 x 플러스 y가 5, xy가 6인 xy를 구하고 싶다. 여기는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5, xy는 6인 경우를 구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물론 이제 대충 봐도 알겠지만 좀 정확한 식으로 보여주자면, 자, 이 xy를 무슨 취급한다고? 무슨 취급해? 근. 근으로 생각한다. 그럼 두 근의 합 곱이니까 2차 방정식 세울 수 있어 없어?
네.
있지. 어떻게 세워? T제곱 마이너스 합 t 플러스 6은 0. 여기는 t제곱 마이너스, 아이고 아이고, 마이너스 합 t 하면 플러스 5t 플러스 곱은 0. 이렇게 할 수 있다. 이해가? 그럼 얘가 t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3은 0. 얘가 t 플러스 2, t 플러스 3은 0이 되잖아. 이해가요? 그럼 여기서 우리 무슨 말을 했었어 아까? T는 2 또는 t는 3이라는 근이 나오는데 누가 xy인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니까 x가 2면 y가 몇이야? 3. X가 3이면 y가 2. 그럼 여기는 t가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죠? 그럼 x가 마이너스 2면 y는 마이너스 3. X가 마이너스 3이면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까지 나온다. 이해가?